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범스테드의 자이언트 세트 하체 루틴입니다. 이전 영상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범스테드는 올해부터 운동 스타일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슈퍼 세트도 이용하고 compound 세트도 많이 사용하고 holding 동작들도 많이 사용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웨이더 법칙들을 꽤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I already started the video up in the Cybertruck. Sadly, had to give that thing away. Truck was pretty dope.
범스테드는 플로리다에 있는데 엄청 더워서 몸이 굉장히 피곤하다고 합니다.
Probably not gonna buy one. Courtney said it was the ugliest thing she'd ever seen in her life, so not gonna happen.
지금 기온이 삼십육 도 정도 되는데 헬스장도 점점 더워지고 있어서 매우 덥지만 관절이 더 잘 풀려서 좋다고 합니다.
But it's leg day now. Tired. It's hot as hell in Florida right now. It's like ninety-seven degrees, and the gym is getting hotter and hotter.
요즘 무릎이 아파서 잘 풀어줘야 하는데 더울수록 관절이 잘 풀려서 좋다고 합니다.
It's good. Nice and sweaty. Warm up my joints because my knees need it. They've been hurting lately.
범스테드가 요즘 하고 있는 하체 루틴은 triple 세트 leg day입니다.
So for warm up, show you guys what my current leg day is.
조웨이더 법칙에서 나오는 형태로 얘기하자면 자이언트 세트가 됩니다.
Try not to pass out in the seat.
지금은 워밍업 중이고 오늘 한 운동은 pendulum squat, leg press, hack squat를 하려고 하고 중간보다 약간 넓은 스탠스로 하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각 운동 사이에는 십에서 이십 초 정도 쉬면서 삼 세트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운동하면 다리 근육이 다 부서지는 것 같지만 엄청난 펌핑감을 준다고 합니다. 엄청 더워서 운동을 하면 체력도 많이 길러져서 좋다고 합니다. 다리 운동을 triple 세트로 하면 런닝을 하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것보다 더 힘들다고 얘기합니다. 심박수가 세트 내내 아마 백사십 이상이나 더 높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힘들지만 기분이 매우 좋아진다고 얘기합니다. 펌핑감을 위해서 하는 운동일 시 더 무겁게 할 필요도 없어서 무릎이 다칠 일도 없고 이 운동 스타일이 매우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
All right, climate? No. The higher the body temperature, the harder it is to cool down, bring your heart rate down in between sets.
이 운동들로 다리가 더 커질 거라고도 얘기합니다. 온도가 높아서 운동하기에 매우 적합하지만 체온이 높아져서 몸에 열을 식히기 힘들고 세트 사이에 심박수를 낮추기도 매우 힘들다고 합니다.
The harder it is to recover for your next set. Technically, limiting myself.
I swear you said last time that like it's better like water.
세트 사이에 좀 쉬는 시간이 있어야 몸이 회복을 하는데 너무 덥고 심장이 빨리 뛰어서 다음 세트를 준비하기에도 벅차다고 얘기합니다.
Well, I'd rather be eighty than minus fucking twenty. But if it were sixty, it'd be gold.
한계에 도전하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Triple giant 세트가 끝나고 벨트 스쿼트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슈퍼 세트는 아니고 단일 세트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범스테드는 벨트 스쿼트가 정말 좋다고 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사용했는데 지난주에 처음 써보고 허리랑 엉덩이의 근육통이 굉장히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벨트 스쿼트를 어떻게 잘 쓸지 연구해보고 있다고 합니다. 벨트 스쿼트를 처음에 무거운 중량으로 운동했는데 지금은 총 반복 횟수가 오십 회 반복이 가능한 중량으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중간중간 너무 힘들면 최소한의 휴식을 가지고 운동할 거라고 합니다. 처음 이십 회를 했을 때는 죽을 것 같았고 무게를 줄이고 천천히 운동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Push up was a bad idea.
하지만 영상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중량을 줄였어도 일반인들이 따라가기 힘든 고중량입니다. 벨트 스쿼트가 끝나면 leg extension과 inner thigh compound 세트로 운동을 마무리합니다.
지금 가장 힘든 건 더위와 탈수 상태인데 물을 엄청 마시고 싶지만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배가 부르고 토할 것 같아서 그냥 목마르고 더운 상태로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Best part about being hot is dehydrated.
더위를 그냥 즐기면서 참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I want to chug water so bad. If I chug that bottle, I get so bloated and I throw up water.
오늘은 범스테드의 바뀐 하체 루틴에 대한 영상이었는데 운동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It's hot. It's beautiful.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ove me some heat.